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차원 높은 기도, 영성 기도를 우리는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차원 높은 기도는 침묵 기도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말없이 묵묵히 고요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차원 높은 기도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 단계의 계단은 한 단계 올라가는 기도로서 사랑의 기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의 기도는 먼저 impartation을 받고 우리가 쓰러질 때 내 자아가 깨어지고 부서지는 것을 얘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히브리 원어에 보면 헤트가 있는데 헤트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와 뜻이 부서진 것의 생명입니다. 울타리가 부서져서 그 안에서 생명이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것이 바로 자신을 깨트리는 기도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깨트리는, 우리 육체를 깨트리고 우리의 사상과 우리의 그 혼의 기능을 깨트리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가 사시게 되는 그와 같은 능력의 기도가 바로 자신을 깨트리는 기도, 사랑의 기도의 첫 번째 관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의 기도를 받고 우리가 자신을, 자신이 깨어졌으면 열렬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뜨겁게 열렬하게 사랑할 때 그 사랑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게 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사랑의 기도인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랑의 기도는 우리가 주님의 품에 안겨서 주님 안에서 고요하게 평안하게 쉬는 기도가 사랑의 기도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깨트리기를 원하는 것도 아니요, 사랑을 갈구하는 것도 아니요, 뭘 뭐 보고 갖고 이렇게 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요, 그냥 주님의 품 안에서 단순하게 쉬는 기도, 모든 복잡한 기도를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그냥 잠잠히 마음을 편안히 하고 주님과 함께 사랑을 나누며 그 사랑 속에서 깊이 쉼을 갖는, 어, 그와 같은 기도가 세 번째 기도입니다. 이와 같은 기도를 드리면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관상기도 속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상기도 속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면 우리는 우리 영안이 열려가지고 보게 되는데 뭘 보느냐? 바로 천국도 우리가 바라보게 되고 지옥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바라보는 것은 우리 내면 안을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천국도 들여다보고 지옥도 들여다보고 사람의 심령 속도 들여다보고 나의 영혼의 심령 속도 들여다보는 기도가 바로 관상기도입니다. 관상기도를 contemplation prayer 이렇게 얘기하는데 contemplation이라고 하는 말은 들여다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사랑했는지 여러분 심령 속을 들여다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관상기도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심령의 속에 예수님이 과연 영접했는데 예수님이 우리 심령 속에 계시는지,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 심령 속에 얼마나 여러분 심령 안에 계시는지 바라보는 기도, 이것이 관상 기도인 것입니다. 무당들이 점치는 그런 기도가 관상, 관상 본다, 관상 그런 게 아니고 영어로 contempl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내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지 바라보고 예수님이 계신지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이 있는지 우리 심령을 들여다보고 또 성령을 받았으면 성령이 내 안에 있는지 계신지 안 계신지 바라보는 기도가 관상기도라는 것입니다. 이 관상기도 속에는 능동적 관상, 수동적 관상, 그 다음에 입신의 관상으로 우리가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근거가 어디가 있습니까? 능동적 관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능동적으로 어, 자꾸 보려고 하는 것이 능동적 관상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어, 천국도 보려고 하고 지옥도 보려고 하고 사람의 영혼육도 꿰뚫어 보려고 하고 하는 기도가 바로 능동적 관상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기 전에 우리는 먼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기도를 우리가 드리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우리가 이렇게 마음으로 바라보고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혀 계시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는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맨 처음 관상의 시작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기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능동적으로 예수님이 가야바 뜰에서 붙잡히시고 그리고 가야바의 그 심판을 받고 강도는 놓아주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등에 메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그 광경을 우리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마리아가 어 마리아와 마르다가 그 뒤를 따라가고 또 구레네 시몬이 그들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그동안 믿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모습, 그리고 예수님 곁에서 로마의 병정들이 채찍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등을 사정없이 후려 갈기면서 예수님이 쓰러지고 자빠지고 넘어질 때 예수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그와 같은 장면을 우리가 능동적 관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예수님께서 지쳐서 예수님께서 더 이상 십자가를 지지 못하고 쓰러졌을 때 로마의 병정 하나가 구레네 시몬을 끄집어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시고 냉수 한 컵을 마시고 그리고 그 골고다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가셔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이렇게 눕혀놓고 예수님을 구해다 놓고 못을 박아가지고 십자가를 가운데 탁 세우고 또 강도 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강도 왼편 강도 우편 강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서 왼편과 우편에 세워놓는 관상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목마르다 목마르다 이렇게 했을 때 우슬초에 신포도주를 붙여가지고 예수님 입에 갖다 대어 드렸을 때 예수님께서 그것조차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인류의 죄를 다 걸머지시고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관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좌우편 강도 중에 하나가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어찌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지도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한편 또 강도가 못 박혀 있던 그 강도가 얘기하기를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죄가 없으시거늘 네가 어찌 그렇게 망령되이 얘기하느냐? 예수님, 예수님께서 천국에 계실 때 나도 천국에 갈 수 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말하는 장면을 우리가 관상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내가 낙원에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그 한편에 있던 강도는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가신 것을 우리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천국으로 바로 가지 않고 낙원으로 갔을까요? 낙원은 바로 천국 가기 전에 우리가 음, 거기 버스 터미널과 같은 곳이 낙원인 것입니다. 사람이 죽으면 바로 천국으로 가지 않습니다. 낙원으로 먼저 갑니다. 그리고 믿는 자는 천국으로 가고 믿지 않는 자는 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낙원에 가셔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가지고 구약의 많은 하나님을 믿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예수님께서 어 이제 천국으로 많은 사람들을 이끄시는 그 관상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했는데 우리가 이렇게 관상기도의 영성훈련 차원 높은 기도를 통해서 천국에 가신 예수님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삼층천, 삼층천 그 보좌에 앉아 계시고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를 둘러 앉은 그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 이렇게 보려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을 자꾸 보려고 하는 것이 능동적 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능동적 관상을 자꾸 하게 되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수동적 관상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한 커트 한 커트를 우리가 영화 만들듯이 드라마를 만들듯이 하여 한 커트 한 커트를 이렇게 보지만, 나중에는 이 훈련을 계속하면 이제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쫙 그 모, 그 모든 어, 내용이 한꺼번에 영화처럼 흘러가게 되는 것이 능, 수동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커트씩 보는 건 능동적 관상이라 하고, 영화가 한 편이 샥 만들어져서 흘러가는 것은 수동적 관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수동적 관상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 변화산의 기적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변화산의 기적을 갖다가 우리가 수, 어, 수동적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것도 많은 능동적 관상을 우리가 했을 때 수동적 관상이 오게 되는 것이죠.